네, 오늘은 인천 동암역에 왔습니다. 백범로 422번 길 54에 위치한 시골 두루치기 동암점에 왔어요.
써줄게?
동암역 1번 출구에서 도보 5분 내에 갈 수 있는 곳이라서 접근성이 좋고 가게 앞에 한두 대 정도 차를 댈 수 있습니다.
맞다. 귀엽다잉.
여기는 돼지 두루치기로 유명한 동네 맛집입니다. 맛 자체보다는 고기 두께와 다양한 반찬들 덕에 가성비로 좀 소문이 난 곳 같았어요. 전 테이블이 좌식이고 오래된 식당 분위기가 물씬 납니다. 기본 반찬은 5개에서 6개 정도 나와요.
귀엽다잉.
김치, 콩나물, 진미채, 오이김치 등이 나오고요. 진미채 콩나물이 가장 맛이 좋았습니다. 절인 김치는 살짝 생선 비린 향이 나서 저에게는 별로였습니다. 메뉴는 시그니처 돼지 두루치기 주문했어요. 12,000원이고요. 1인에 200g이 들어갑니다.
잘 찾았지?
공깃밥은 별도였어요. 생삼겹이랑 닭볶음탕도 팔기는 하는데 두루치기 집인데 굳이 그것들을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두루치기만 먹고 왔습니다.
써줄게?
두루치기 국물이 아주 빨갛게 끓어오르는 게 맛있게 보였는데요. 돼지고기 1인분에 200g씩 들어가서 그런가 두 명이 먹기에는 양이 되게 충분했습니다. 두부는 부드럽고 김치는 새콤달콤하게 절여져서 적절한 맛의 밸런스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별론가? 어.
고기는 쫄깃한 것도 있고 무난무난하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짜다는 리뷰도 봤는데 저는 밥 반찬으로 이 정도면 불평할 건 딱히 없다고 봤어요. 그리고 딱히 짜지도 않았습니다. 소박했다 이 정도의 느낌이 들어요. 시골 스타일의 두루치기 느낌입니다. 저녁에 고기가 땡길 때 부담 없게 먹게 될 만한 맛이고요. 뜨거운 밥 한 공기랑 먹으면 딱 알맞는 간과 양이었습니다. 그리고 고기는 두툼하게 썰어줍니다. 제대로 된 두루치기 스타일이었어요.
고기 많은 것 같은데?
반찬 중에는 진미채가 가장 기억에 남을 정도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인기가 많을 만합니다. 가격 대비 양도 푸짐하고 직장인 점심으로도 인기가 많을 만해요. 그리고 서비스도 나름대로 친절한 편이었습니다. 동암역 근처에 있으니까요. 지나갈 일이 있다면 그중에 두루치기가 생각이 난다면 와볼 만한 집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딱히 안 먹어도 돼. 별로 아쉽진 않아. 귀엽다잉.
내가 귀여운 거야? 티셔츠가 귀엽다는 거야?
티셔츠가 귀엽다 그래. 아니, 너가 귀엽다 그랬는데. 고기 많은 것 같은데?
오.